견 스튜디오.
뭐더라? 내가 그때 편집자님 되게 손 많이 시려워하셔가지고 뭐, 뭐 드렸는데? 뭐더라? 따뜻한 거 뭐 드렸는데 기억도 안 나고? 아, 하, 하, 하드, 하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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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한 외장 하드구나. 끌끌. 어, 그거 손난로 되는 외장 하드 아니에요? <laughs> 이상하다. 나 누구랑 헷갈리냐? 초홍 언니인가? 초홍 언니 집이, 초홍 언니 방이 진짜 춥거든. 그래가지고 내가 따뜻한 담요 하나 줬어요. 전기 담요. 근데 우리 편집자님한테도 뭘 드리려고 편집자님 혹시 집에 따뜻한 뭐 있어요? 이랬는데 네, 뭐 있어요? 이러시는 거여서 아, 네. <laughs> 제가 뭐 드렸죠? 저 기억이 안 나서요, 편집자님. 나 뭐 줬냐? 그흠. 엘지 걸로 줬는데 나? 맞나? 무튼 무튼 어, 이거 외장하드 좋습니다 하는 걸로 제가 줬거든요? 음, 근데 제대로 뭘 줬는지 기억이 안 나고? 큰일 났고. 편집자님 카톡 좀 해보세요. 저 뭐 드림? <laughs> 나 뭐 줬지? 뭐, 뭐 어떻게 줬더라? 아, 감사합니다. 모델명 뭔지 알려줬고. 쳐본다. 여기 있다. 제가 드렸던 외장하드 얼마나 귀여운지 보실? 아, 댕댕이 짖는 거 너무 잘 들리고. 와, 나 이거 따뜻한 외장하드인 줄 알았는데 저 발열이고요. 저 이거 드렸거든요. 흰 색깔? 이랬는데 검정색이었으면 어떡해. 아니, 희, 흰 색깔? 그러네. 아, 좀 삼 테라바이트 이런 걸 사줘가지고 이거 다 쓸 때까지 부려먹는다고 해야 되는데. 에이, 의지 알려줘요, 투수님들.